안녕하세요. 이학권의 시사 칼럼입니다. 역사와 삶의 모습을 한 소박한 기독교인의 모습으로 바라보는 그 바라봄을 나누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제 깊어질 때이다, 그러한 제목으로 어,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나눌 얘기는 셰일 가스입니다. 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것을 많은 사람들은 혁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도 혁명이 일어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천팔 년 구월 칠일에 리맨 브라더스가 넘어갔습니다. 그때로부터 미국 경제는 엄청난 그 이 하락을 시작해가지고 한 오 년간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지나왔습니다. 그러나 리맨 브라더스가 넘어가는 그 똑같은 시기에 미국에는 조용히 하나의 일이 새로 시작됐는데 그것이 셰일 가스를 시추한 것입니다. 그 당시에 석유는 배럴당 백사십 불까지 올라갔습니다. 아, 이러한 말들이 나왔죠. 원유 생산이 정점에 이르렀다. 그 말은 뭐냐 그러면 예를 들면 과일을 따는데요. 과일을 이렇게 키 높이 것은 다 따, 딴 거죠. 그래서 이제는 더 따려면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따야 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석유를 생, 생산해내는데 그만큼 어렵고 또 돈이 많이 들게 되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메릴 린치는 이제 세계 석유가가 이백 불까지 올라갈 것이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근데 완전히 틀렸죠. 이 석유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거래되는 원자재입니다. 또 필수 원자재입니다. 이것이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부족하면 지금 현대의 삶은 완전히 스탑이 되는 것입니다. 또 이것은 비탄력성 재화다, 그렇게 말들 하죠. 비탄력성 재화라고 하는 것은 수요와 공급이 쉽게 조정이 안 되기 때문에 막 이렇게 널뛰듯이 할 수 있는 그런 원자재가 아니다, 그런 말이죠. 수요가 뭐 갑자기 늘어나거나 갑자기 줄어들 수는 없습니다. 어, 늘어나거나 줄어들어도 꾸준히. 그 다음에 생산도 갑자기 늘릴 수가 없습니다. 이걸 생산해 내려면 그 원유를 시추하는 시설을 만들어야 되고, 그러려고 한 몇 년이 걸려야 되고, 이러한 것이죠. 그래서 이때 각 나라들이 유조선 만들기에 그냥 엄청난 투자들을 했습니다. 그때 한국 조선 업계는 뭐 무지무지한 호황을 누렸습니다. 근데 그때 그 유조선을 그렇게 많이 만든 이유가 석유를 나르기 위해서가 아니라 석유가 값이 오르기 전에 유조선에다가 이렇게 쌓아두려고 예, 그럴 정도로 가격 차이가 확확 나니까 배를 만들어도 이 손해를 안 볼 정도로 어, 석유의 가격이 막 뛰어오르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아, 이건 사이드 스토리지만 그때 한국 조선업계가 그 현실을 직면하지 못하고 지금 이것이 계속되는 어떤 경기가 아니고 이 석유 가격에 의한 일시적인 현상이라는 걸 모르고 이때 굉장히 방만한 경영을 했다가 지금 한국 조선소들이 뭐 몇 조씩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 그 결정을 한 사람들이 다 그 전문가들이 아니고 정부에서 낙하산 태워보낸 그런 씨이오들이 국민의 세금을 천문학적인 그 돈을 그렇게 낭비시킨 것입니다. 근데 그 중에 한 사람도 지금 책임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 이건 사이드 스토리였지만 이 낙하산 문제에 대해서는 또 한번 우리가 나눌 수 있으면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예상을 다 깨고 제가 어, 이 원고를 어, 그저께 준비했습니다. 구월 이십이일, 제가 녹화하는 것은 목요일 이십사일에 녹화를 하고 있는데요. 구월 이십이일 제가 그 체크를 해봤더니 원가가, 아, 배럴당 석유 원가가 사십오 불 칠십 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십 불이 안 되는 거죠. 작년 이맘때를 체크하니까 백삼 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절반도 안 되는 것입니다. 왜 이백 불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이 석유 가격이 오십 불 이하로 떨어졌느냐? 셰일 가스 때문입니다. S H A L E, 셰일 가스입니다. 이, 이곳에서 이제 가스도 나오고 오일도 나오고 그러죠. 두 가지가 나오는데, 어, 삼천 미터를 수직으로 파고 들어가야 됩니다. 왜냐 그러면 삼천 미터 아래에 있는 지하 퇴적층, 모래와 진흙이 섞인 대적층, 퇴적층, 거의 바위와 마찬가지죠. 그 퇴적층 속에 이 모래와 오일이 섞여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오일이 있는 건 알지만 파낼 수가 없었습니다. 파내는데도 돈이 너무 들 뿐만 아니라 그것을 파내는 과정 자체가 만만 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에, 여러 곳에서 연구를 했지만 주로 엠아이티, 엠아이티에서 그 연구를 해가지고 지하 삼천 미터를 뚫고 들어가서 다시 옆으로 삼천 미터를 뚫고 들어가서 그 퇴적층 안으로 뚫고 들어가는 거죠. 거기에다 대량의 물과 화학물질을 굉장히 고압으로 쏘아붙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바위와 모래와 한 덩어리가 된 기름과 가스를 그 추출하는 그런 그 방법을 발견해내므로 말미암아 이제 셰일 가스와 그 오일을 생산해내는데 하루에 구백오십팔만 배럴을 셰일 가스에서 생산해냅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 생산하던 것에서 거의 천만 배럴이 어, 더 생산이 되는 거죠. 사우디가 하루에 약 천만 배럴을 조금 넘는 수준을 생산해내고 있으니까 이 셰일 가스에서 얼마나 많이 나오는가 하는 것은 좀 비교해 보면 알 수가 있죠. 미국이 이때까지 하루에 일천만 배럴을 수입했습니다. 미국이 쓰는 그 가스 양이 어, 하루에 천팔백사십만 배럴 됩니다. 그 중에 천만 배럴을 수입해 왔는데 이 셰일가스가 생산되고부터는 오백만 배럴밖에는 수입해 오지 않습니다. 아, 아마 곧 내년이 되기 전에 미국은 세계 최대의 산유국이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그 유가가 내려가죠. 유가가 내려가니까 이제 이 오페크에서 당황을 했, 했, 했습니다. 특별히 사우디에서는 이 계속 내려가니까 이걸 저지시켜야 되는데 저지시키는 방법을 가격이 더 내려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왜냐 그러면 셰일가스는 삼천 미터를 뚫고 가서 삼천 미터를 옆으로, 그것도 지하 퇴적층을 뚫은 다음에 끄집어내기 때문에 배럴당 생산 비용이 육십 불이 듭니다. 예, 사우디아라비아는 그 이지 오일이라 그러죠. 그런 걸 이지 오일이라 그러고 이렇게 바다 밑에서나 어렵게 꺼내는 것을 타이트 오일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근데 사우디아라비아는 전부가 이지 오일이어서 배럴당 생산하는데 삼십 불이 채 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석유 유가가 배럴당 육십 불 밑으로 내려가면 셰일 오일은 생산해낼 수가 없죠. 생산해내는 만큼 손해를 보니까. 그렇게 해서 사우디가 생산량을 늘리고 유가를 계속 떨어뜨렸는데, 그래서 예상치 못한 일은 뭐, 뭐냐 그러면 이 엠아이티를 비롯한 기술진들이 계속 연구를 해가지고 생산 그 비가 훨씬 더 저렴하게끔 지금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유가가 오십 불 이하로 내려갔는데도 셰일가스를 계속 생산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은 작년보다 올해 셰일가스가 팔십만 배럴을 매일 더 생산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그 엠아이티라든지 연구진들이 굴착 시간과 굴착 거리를 단축시킨 그런 결과입니다. 자, 이 셰일가스가 발견되면서 미국의 매장량이 얼마나 있느냐? 셰일가스 매장량이 미국에 매장되어 있는 것만 전 세계가 육십 년을 쓸 수 있습니다. 전 세계가 다 써도. 미국이 쓰면은 삼백오십 년을 쓸 수 있는 그런 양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이 오일 전쟁은 끝나버린 것입니다.
이 셰일가스를 지금 남부 텍사스 지역과 중북부 지역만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아직 개발을 제, 시작, 이제 겨우 시작한 서부 지역에만 이조 배럴이 이렇게 매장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 이런 소식들은 참 안타깝습니다. 우리 한국은 이 오일이 안 나오더라도 셰일가스라도 하나님이 좀 주셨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안타까운 생각이 굉장히 듭니다. 네, 미국은 일 년에 칠천억 달러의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 삼천오백억 달러가 오일에서 나는 적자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오일에서 적자가 나는 게 아닌 정도가 아니고 이제는 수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에프티에이가 되어 있지 않는 나라, 영국이라든지 스웨덴이라든지 일본에도 이제 수출을 이미 하기로 했습니다. 특별히 에프티에이가 아, 되어 있는 나라들, 우리도 미국하고 에프티에이 되어 있죠. 이억 오천만 톤을 이미 수출을 시작했습니다. 아, 이 바람에 우리도 굉장히 이제 덕을 보게 됐습니다. 우리 같은 경우에는 가스를, 천연가스를 주로 러시아 것을 수입해 왔는데 에, 십칠 불로 수입을 해왔습니다. 근데 미국의 셰일가스에서 수입을 하면은 십 불에서 십이 불 사이에서 이 엄청난 차이가 일어나는 것이죠. 에프티에이 하기를 잘한 거죠. 예, 그럴 뿐만 아니라 이제는 미국의 그 가스 가격이 내려갔기 때문에 생산 원가가 굉장히 싸졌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생산업체들이 다시 공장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코노미스트, 이 경제 잡지에 의하면 내년부터 미국의 경제 성, 경제 성장률이 오 퍼센트를 웃돌 것이라고 이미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많은 사람들이 미국의 제이의 미국의 세기가 열렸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볼 때 그것은 아마 틀린 말이 아니지 싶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제일 난감한 것은 지금 러시아입니다. 러시아가 가스 생산 일 위였거든요. 그리고 이 그 러시아의 예산의 대부분은 이 오일을 팔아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산 책정을 할 때 오일이 배럴당 백 불에 팔릴 것으로 예상하고 예산을 잡았는데 이게 오십 불 이하로 떨어지니까 지금 러시아가 그 경제 파산이 되지 않는가, 그렇게까지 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베네수엘라도 비슷한 케이스죠. 거기는 오일 머니가 예산의 거의 대부분입니다. 칠십칠 점 오 불로 그 예산을 잡아놨는데 오십 불 이하로 떨어지니까 베네수엘라 경제가 지금 뭐 파탄 상태에 이르러 있죠.
그리고 그 천연가스와 오일로 러시아가 유럽을 얼마나 압박을 했습니까? 에, 그랬는데 이제 유럽이 미국에서 오일과 가스를 이렇게 받게 된다고 하면은 러시아의 입지는 정말 푸틴이 불쌍해진 것이죠. 또 중국도 굉장히 그 난감해졌죠. 중국은 세계 최대의 그 오일 수입국입니다. 그래서 중국이 추진했던 것 중에 하나가 샹하이에다가 그 원유를 거래하는 허브를 만들려고 하고, 그 다음에 위안화로 결제를 시키려고, 그렇게 해서 중국 위상과 중국 돈의 위상과 중국의 경제적 위상을 높이려고 했죠. 그게 핵심이 샹하이 허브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러시아는 위안화로 중국하고 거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우디도 지금 이러한 상황이 생긴 뒤에 중국과 위안화로 결제를 한, 실제 했지만 증거는 없지만 정황적으로 확실합니다. 그러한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지요. 뿐만 아니라 뭐 테슬라라고 하는 전기자동차 아시죠? 전기자동차인데 이 가스 자동차의 성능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엠더블유, 토요타 등에서는 현대도 참여를 했지만 이미 수소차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곧 상용화가 될 것으로 내다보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오일 가격은 더 이상 올라가기가 힘들어진 상황입니다. 두바이 바로 옆에 호르 해협이 있습니다. 그 페르시아만을 내려오는데 그 이게 짤막하게 좁아진 목이죠. 그 호르 해협이 막히면 전 세계 석유가 막히기 때문에 미국이 이 호르 해협을 지키기 위해서 항공모함 두 대를 거기에 항상 보내놓고 있습니다. 이 항공모함 두 대가 거의 스테이 하는데 십 년 동안 돈, 번 돈이 팔, 팔조 어, 불입니다. 팔조 불. 그러면 이 팔조 불은 중국의 일 년 지디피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됐습니까? 미국이 항모를 그곳에 둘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럼 미국은 그 돈이 고스란히 세이브가 되는 거죠. 물론 미국은 항모를 주둔시킬 것입니다만은 많은 실제적인 그 경제 이익이 돌아올 것입니다. 어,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스도 깊은 곳에 있는 것을 끌어내기 시작할 때 이게 얼마나 진정한 힘이 되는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깊은 곳에 있는 것은 끌어내기가 힘듭니다. 모두가 얕은 데서 쉽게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라 그랬습니다. 저는 우리 기독교에서 깊은 곳이라는 것은 얕은 교리적 신앙이 아니라 생명의 실제를 체험하는, 교리적으로 알고 교리적으로 옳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내 삶에 실천해 나가는 것, 내 생명 속에 성육시키는 것, 이것이 깊은 그리고 진정한 신앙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말과 겉으로 하는 척하는 행동에 너무 익숙해져 있지 않나. 예수님이 산상수훈 중심에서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으라 그랬는데 오늘 기독교의 대부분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이제 우리의 신앙생활이 사람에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다 훨씬 깊은 실제인 하나님에게, 은밀한 중에 계시는 하나님에게 보이는 그러한 신앙의 시간이 다가왔다. 이것을 돌들이 일어나 소리를 지른다. 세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이학권의 시사칼럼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